제가 50m 달리기가 몇 초가 나오냐면 제가 중학교 때 5.2초가 나왔어요. 빵빠랑 하면서 이제 오킹 TV 하면서 이제 콜라 터지고. 그 중학교 2학년 때, 예, 중학교 2학년 때 50m 달리기 5.2초였습니다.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거짓말 안 하고. 아, 왜냐면 왠지, 설명 드릴게요. 아, 예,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5.2초. 50m 달리기 5.2초. 중학교 1학년 때인가? 1학년 때 5.2초였다. 그때 당시에 베이징 올림픽이 했었을 때였던 것 같거든요. 베이징 올림픽 100m 달리기 꼴찌가 10.7인가? 10초 7인가? 11초 몇이었어. 제가 그 사람보다 빨라요. 중학교 1학년 때. <laughs> 제가 두 배를 해도 10초 4기 때문에 베이징 올림픽 나온 국가대표 꼴등보다 제가 그분보다 약 0.3초가량 빠릅니다. 때는 중학교 1학년. 그 저희 반의 담임 선생님. 제가 아직도 이름이 생각나요. 조 선생님이셨어. 그 선생님이 되게 그 애들을 좋아하셔가지고 남자애들하고는 수영장을 다 같이 갔고, 본인 사비 들여서 남자애들하고는 수영장을 다 같이 갔고, 여자애들하고는 수원 어디 화성 언덕 가가지고 쑥 캐고, 학기 초 3월 4월 달에 남자애들은 벗어야 친해진다 막 이러면서 <laughs> 남자애들 다 데리고 사우나 가서 다 같이 씻게끔 하고. 근데 진짜 그것 때문에 애들이랑 급속도로 많이 친해진 거는 맞아요. 그때 그러고 이제 여자애들하고는 언덕 가서 쑥 캐러 가고, 여자애들은 돈 벌게 만들고 남자애들이랑 놀러 갔다고? 그 쑥을 파신 거는 아니에요. 쑥을 안 파셨을걸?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자애들이랑 쑥을 팔아서, 아니, 여자애들이랑 쑥을 캐서 그 쑥으로 쑥떡을 만들어가지고 반 애들이랑 다 나눠 먹고, 약간 이런 걸 되게 좋아하셨었어. 애들이랑 막 이런 걸 하는 걸 좋아하셨는데, 약간 문제는 뭐였냐면은 그거 쑥 캐는 거 불법 아니냐고? 아, 나 진짜 대한민국 이민 가든지 해야겠다. <laughs> 뭔 얘기만 하면 그거 불법 아니야, 오킹? 아, 몰라요. <laughs> 아니, 조 선생님 고소하세요. 아니, 나 몰라. 아이씨. 아이, 몰라! 난 쑥 안 캤어, 이씨. 그거 얻어 먹었어, 그거. 아니, 어디 뭐, 저기 뭐야, 저기 농사, 저기 비닐하우스 저기 가갖고 그거 갔겠지. 비닐로 푹푹 벗기면서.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그 비보잉 동아리였거든요. <laughs> 그래갖고 애들이랑 막 물구나무 서는 거 연습하고 막 그랬었었어. 체육 선생님이었단 말이야, 담임 선생님이. 되게 재밌는 선생님. 내가 그때 말했잖아, 발바닥 때리는 거. 그 선생님이 뭐 숙제 안 하거나 애들 뭐 잘못하거나 이러면은 발바닥을 때렸단 말이야. 잘못한 애들을 복도에다가 일렬로 딱 세워놓고 등지고 서서 무릎 꿇고 앉으라 그래. 무릎 꿇고 앉으면은 뒤로 이렇게 발바닥이 이렇게 쭉 삐져나오게 앉으라 그래요. 삐져나오게 앉아있으면은 그 선생님이 이렇게 딱 서 있어갖고, 야, 엎드려.
빡! 빡! 이런 게 아니라 막 약간 때릴 때도 자 간다잉! 자 준비잉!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야 여기 처음 맞는 애는 제일 세게 맞는다잉! 자 간다! 자 시작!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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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약간 이런 스타일. 약간 어떤 스타일인지 알죠? 약간 어떤 스타일인지 알지? 그래서 약간 뭔가 맞아도 약간 뭔가 이렇게 막 기분 나쁘거나 막 이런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물론 체벌은 뭐 정당화될 수 없다 뭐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 내 기준에선 굉장히 적당한 체벌. 발바닥 진짜 개 아프거든요? 혈액순환을 위해서 발바닥 때리는 거다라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됐어 이씨! 약간 내 기준에서는 약간 적당한 체벌이었어. 그게 되게 좋은 선생님이었단 말이죠. 내가 알기로는 우리 학교 기술가정 선생님이랑 결혼하신 걸로 알아. 나 졸업하고 나서 그런 선생님이 계셨는데 담임 선생님이셨어요. 체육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었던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case by case지만 체육 선생님들 특이 뭐냐면 본인이 담임을 맡은 반은 체육을 잘해야 되는 그런 프라이드가 있어. 남자애들 나오라 그래가지고 막 쉬는 시간이나 아침 시간대 막 이럴 때 나오라 그래서 남자애들 우리 반 주전 11명 있을 거 아니야? 걔네 데리고 훈련시키고 막 구르기 훈련 같은 거 막 우리 반이 또 심지어 그 학교 그 문 들어오는 쪽문 바로 옆에 있는 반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그 저기 밖에 주차장 쪽 선생님들 차 대놓는 쪽에다가 매트 깔아놓고 쉬는 시간마다 남자애들 불러서 구르기 연습시키고. 우리는 쉬는 시간이 없었어요. 체육력을 착취당하면서 살아왔어. 배인 큐선마 시키고 막 그러는 선생님이었는데 그 선생님이 이제 그거를 했지. 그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야. 나 중학교 1학년 때 애들이 또 어리고 그러다 보니까 왕따 친구가 있었거든. 제가 착하다는 게 아니고 저 착하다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착했던 게 아니고 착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 그 왕따 당하는 애가 있어서 그 왕따 친구가 불쌍해서 제가 좀 잘해줬거든요. 담임 선생님이 왕따 친구 불러가지고 반에서 누가 잘해주냐, 병민이가 잘해준다. 제가 그 친구랑 4개월인가 짝꿍하고 다른 애들은 다 자리를 바꾸는데 나만 걔랑 짝꿍 고정이야. 그래서 4개월 정도 버티다가 2학기 시작하는 9월달에 걔랑 맞짱 떠서 짝꿍 바뀌었었어요. 그 선생님이었어. 맞짱 또 그때 발렸지 그때. 그 친구 여자애가. 뭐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때 뭐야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 썰은 나중에 한번 또 자세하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좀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도 있고 약간 좀 이래저래 일들이 많았었거든. 이것도 좀 약간 얘기하자. 근데 좀 약간 좀 어둠이야? 어둠의 얘기야. 약간 중학교 때 약간 그 왕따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 친구 여자애가 키가 178에 몸무게가 한 100 정도 나가는 친구였었어. 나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진짜 내가 이렇게 봤었어. 이렇게. 제가 이렇게 봐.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키가 150이었거든요. 졌지. 어쩔 수 없었어, 근데. 그 친구가 남자 여자들 중에서 통틀어서 두 번째로 컸었던 애야. 우리 학교에서 1학년 애들 중에서 두 번째로 컸던 애였어. 뚱뚱한 것 때문에 왕따를 당했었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하면은.
뚱뚱한 거 죄 아니야, 명철아. 너, 야, 뚱뚱한 거 죄 아니야. 13년 전에. <laughs> 13년 전에는 1월 초등학교 나온 애랑 율현 초등학교 나온 애랑 여기 초등학교 졸업한 애들이 다 율로 율현중학교로 다 합치는 이런 거였어. 그 왕따 당한 그 친구가 전교 왕따, 그래서 전따라고 하는 친구였는데 당연히 뭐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중학교는 그런 거 좀 있잖아요. 일진도 있고 뭐 약간 좀 내성적이어도 같이 몰려다니는 친구들 있고 약간 이런데, 그러니까 약간 전따는 그것도 없는 거지. 진짜 한 명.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아무튼 왕따에 대한, 또 이거 썰이 또 튀어나갈 뻔했네요. 왕따 친구에 대한 얘기는 또 다음에 한번 하도록 하고, 제가 이게 딱 두 번 있었거든요, 제가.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체육 얘기하고 있었지. 그 담임 선생님이야. 그 담임 선생님인데 체육 선생님들의 특성상 우리 반 애들은 운동을 잘해야 된다 라는 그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일단 무조건 축구도 1등, 농구도 1등, 뭐 그냥 뭐 다 나가는 거 다 1등 해야 돼. 열심히 운동을 해가지고 축구는 1등 할 수 있어. 근데 달리기는 솔직히 말하면 중학교 수준에서는 타고나야 돼. 솔직히 인정하시죠? 저는 근데 그래도 느린 편은 아니었거든요. 전 개주였어. 나랑 치성이랑 막 이런 애들이 제일 빨랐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학교에서 제일 빠르지는 않은 거야. 그러니까 뭐를 했냐면 그 사람이 <laughs> 그 선생님, 그 담임 선생님이 뭐를 했냐면 달리기 측정을 할 때, 그래, 피지컬로는 못 이긴다면 문서로라도 이기자. <laughs> 이런 마인드로 우리 반 애들만 시삐작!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죠? 자, 시삐작! 이러면서 우리 반만 50m 달리기를. <laughs> 이제 나는 몰라. 난 하고서 시작! 하면서 팍팍팍팍 뛰어서 딱 해서 도착했는데 나보고, 아, 어이, 오병민이 50m 5.2! 막 이러는 거야. 내가, 야, 5.2다? 막, 나 5.2? 치성이 5.4? 막 이러면서 막, 막 이렇게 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5.2? 약간 선생님도 5.2 쓰고 자기도 약간 자기하고 잠깐 싸워. 아씨, 이건 아닌데. 중학교 1학년짜리 애가 베이징 올림픽 때 꼴등이 10.7인가 뭐 11점 몇인데 두 배 해도, 그리고 가속도도 붙는단 말이지? 얘가 중학교 1학년짜리인데 베이징 올림픽 국가대표 1등보다 <laughs> 달리기가 빠른 거예요. <laughs> 약간 그 수학 선생님이 남자 선생님이었거든요. 수학 선생님이랑 우리 선생님이랑 친했어. 담임 선생님들끼리. 수학 선생님이 와가지고 막 얘기하다가, 야, 니네 반에는 무슨 병기들밖에 없냐? 막 그래. 수학 시간에. 수학 시간에 병기들밖에 없냐? 막 그래. 그래서 내가, 아, 막 저희 운동 잘해요. 담임 선생님 체육 선생님이잖아요. 막 이러면서 이제 막 7반 개발라, 응 개발라 막 이러면서 이제 막, 그때 응 이런 거 없었어요. 응 개발라 막 이러고 있는데 그분이 막 수학 선생님이 아직도 기억나는 게, 아, 너네 반 여기 여기 8반 애들한테 자기가 잘 보여야겠대. 그래서 아, 왜 뭐 때문에 잘 보여야 되냐? 막 그러니까, 아우, 여기서 올림픽 나가래 한 명 나올 것 같다고 막. <laughs> 그래가지고 내 진짜 50m 달리기는 제가 제일 빨리 뛰었을 때가 6.9 나왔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6.9, 7.1 막 이랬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잘 잰 건 아니고, 경기도 대회 1등 한 애가 6.3이었었어. 제 친구 중에 기승이라고 있었어요. 도대회 나가서 1등 한 애가 6.3? 학교에서 쟀을 때. 학교에서 쟀을 때 6.3. 7 넘어가면 혹시 비정상이냐고. 아니, 보통 뛰면 한 7.5 정도 나오지 않나? 나도 잘 기억 안 나. 나도 잘 기억 안 나는데, 보통 이제 조금 느리다 싶은 애들이 8초에서 8초대. 조금 느리다 싶은 애들이 8초대. 7초 그때가 제일 많지.